안녕하세요, 윰마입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방석 위에서 자고 있는 모습을 그려볼게요. 그동안 제가 올렸던 고양이 그리기 영상보다 약간 더 난이도가 있지만 천천히 따라하시면 고양이가 완성되어 있을 거예요. 가장 먼저 고양이의 몸통이 될 타원을 그립니다. 여기가 얼굴이 될 거예요. 얼굴 밑에 역삼각형이 되도록 이렇게 팔의 시작 부분을 그려주세요. 이 부분에서 고양이 팔에 관절이 있다고 생각하고 꺾인 듯 오른쪽으로 사선 두 개를 그립니다. 이건 고양이의 앞발이에요. 이제 뒷다리가 되도록 가로로 직선을 그어주고 얼굴 밑에 뒷다리 하나를 더 그릴게요. 얼굴의 중심선을 잡아주세요. 세모를 그려서 귀를 그려줍니다. 이때 몸통과 얼굴 사이에 목을 만들어주면서 둥근 얼굴로 다듬어주세요. 벌써 고양이의 형태가 만들어졌네요. 이제 사다리꼴을 그려서 고양이가 누워있는 푹신한 방석을 그려주세요. 사다리꼴의 모서리를 둥글게 다듬어주면 조금 더 푹신하고 자연스러운 모양이 될 거예요.
이제 미리 만들어둔 고양이 얼굴의 중심선을 따라서 눈, 코, 입을 그려줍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스케치가 완성되면 플러스 펜으로 연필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오늘은 이 두 가지 색으로 고양이를 칠할게요. 고양이의 문양은 특정한 모양 없이 불규칙한 크기와 간격으로 칠해주세요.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